안녕하세요. 어, 삼월 십오일 수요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유다 왕들의 이야기, 어, 우리 아비얌 시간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십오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네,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는 사실 너무나 많이 쓰는 말이죠. 무슨 뜻입니까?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이중잣대를 놓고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거죠. 내 모습은 보지 않으면서 나도 똑같은 잘못하면서 다른 사람 잘못이라고 하는 겁니다. 흔히 우리 많이 합니다. 내가 침묵하면 생각이 많은 거고 다른 사람이 침묵하면 아무 생각도 없는 거다. 예, 내가 늦으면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늦는 거고 남이 늦으면 정신자세가 덜 돼 있기 때문이다. 예, 내가 화내면 소신이 뚜렷한 거고 다른 사람이 화내면 야, 저 인간됨이 모자란 거야. 나는 하루 종일 스마트폰 보면서, 폰 보면서 야, 너는 왜 맨날 게임해? 아, 내로남불이죠. 어, 내가 얻은 것은 귀하고 예, 남이 얻은 것은 쉽게 생각합니다. 예, 내, 내가 하는 잘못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예, 남의 잘못 보면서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합니다. 나에게는 이런 환경 저런 환경 요인들을 들면서 합리화하고 어, 정당화합니다. 근데 남에게는 어떻게 해요? 냉정하게 너는 이게 문제야. 내 문제는 쉽게 포장하면서 남의 문제는 우리가 쉽게 판단하고 쉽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다, 다 이런 내로남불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내로남불이죠. 어, 오늘은 성경에 등장하는 내로남불을 보고 우리의 모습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인공은 아비얌입니다. 아비얌이라고도 하고요, 아비야라고도 합니다. 사실 이 열왕 어, 기원전 음, 어, 구백구 년부터 구백칠 년까지 삼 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한 왕입니다.
열왕기에서는 아비얌으로 나오고 역대기에서는 아비야로 나오는데 자음 하나 차이입니다. 어, 아비야는 내 아버지는 여호와라는 뜻이고 아비얌은 내 아버지는 바다 뭐 이런 뜻입니다. 실제로 그의 이름이 두 개였을 가능성이 있어요. 웃시야 왕도 아사랴라는 다른 이름이 있었고 여호람이라는 왕도 요람이라고 불렸습니다. 오늘은 이 아비야에 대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말씀 기억하십니까? 예. 다윗이 사십 년을 통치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 예. 다윗이 통치하는 동안에는 전쟁에서 무패입니다. 전, 군사 강국으로 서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지혜의 왕 솔로몬이 통치하던 그 시기에는 어, 경제대국으로 아주 이스라엘의 전성기를 가져오는 나라가 되죠. 하지만 어, 그에게도 잘못이 있습니다. 그 어떤 잘못을 합니까? 어, 착취하고 통혼하고 우상숭배함으로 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으로, 남유다 르호보암으로 분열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이 르호보암이 십칠 년을 통치하고요. 그 십칠 년을 통치하는 기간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그렇게 부유하고 그렇게 부자였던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애굽왕 시삭으로 인해 어, 빈털터리가 됩니다. 에, 이게 지금까지 해온 이 유다의 역사죠. 오늘은 그 다음으로 왕이 됐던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얌입니다. 아비얌은 삼 년간 어, 통치합니다. 아비얌은, 아비얌은 계속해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과 전쟁을 했습니다. 역대하 십삼 장에는 전쟁에 나가기 전, 어, 산 위에 서서 여로보암 군대를 향해 다 들으라고 또 전쟁에, 전쟁하기 직전에 이렇게 연설을 합니다. 예. 연설의 목적은 무엇이었죠? 어, 연설의 목적은 우리의 사기는 올리고 적의 사기는 꺾으려는 겁니다. 어, 우리 뭐 사극이나 뭐 영화나 이런 거 보면 전쟁하기 전에 앞에서 지휘관이 왕이 연설을 하지 않습니까? 어, 그 연설을 오늘 아비얌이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역대하 십삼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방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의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큰, 어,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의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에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의 수종을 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꼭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장대가 있어 그 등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아멘. 어떻습니까? 이 아비암의 연설, 이 아비라, 아비암의 연설의 내용은 이거죠. 북이스라엘, 니들이 배신한 거야. 너희들이 다윗과 약속으로 하나님이 세운 이 나라 너희들이 배반한 거야. 왜 너희들이 분열시켜? 어, 이제는 다윗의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너희들이 어떻게 대적해? 이 난뽕꾼 잡배들아, 너희는 금송아지를 섬기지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린다. 우리는 계명을 지킨다. 너희들은 배반했지? 너희는 패반, 너희는 이제 패배할 거야. 항복해. 이렇게 연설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연설의 내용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 맞습니까? 제 생각에 다 맞지는 않습니다. 어, 이스라엘이 분열한 이유는요, 어, 사실 이런 이유가 있거든요. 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분열 이유. 첫 번째, 예, 통혼이 있죠. 어, 하나님이 이, 지키라고 하신 이 계명 지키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또 우상숭배했습니다. 솔로몬의 아내들이 산당을 짓고 우상숭배했습니다. 또 솔로몬이 백성들을 착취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히야를 보내셔서 여로보암을 통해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누셨습니다. 어, 그런데 르호보암에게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북쪽 지파가 요청했습니다. 노역과 세금을 줄여달라고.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어, 왕께 아뢰되 이르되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어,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네, 르호보암은 어떻게 합니까? 어, 백성들이 요청할 때에, 북쪽 지파들이 요청할 때에 르호보암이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그리고 북쪽 지파는 분열해 나갑니다.
근데 오늘 아비얌의 연설은 어떻습니까? 왜 분열했다고 합니까? 분열의 이유를 니들 탓합니다. 야, 니들이 배신한 거야. 니들이 배반한 거야. 사실 솔로몬 르호보암의 잘못은 하나도 말하지 않죠. 여로보암 너가 잘못한 거야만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연설을 보면 아비얌이 엄청 믿음 좋고 신앙적인 것 같지만 역대기에서는 그런 식으로 묘사를 하지만 사실 오늘 본문 어, 열왕기상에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내로남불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읽어보겠습니다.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과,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이렇게 말합니다. 심지어 자기 모습은 똑같습니다. 백성들 착취하고 교만하고 여전히 우상숭배하면서 여로보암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네가 문제야. 어. 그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야. 아비얌이 얼마나 통치하시, 통치한지 아십니까? 삼 년 통치합니다. 삼 년. 르호보암처럼 처음 몇 년 잘한 것도 아니에요. 삼 년간 아비, 어, 아비얌이 르호보암이 행한 죄를 다 행하면서 여전히 백성 착취하고 우상숭배 여전히 다 하면서 여전히 내로남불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은 어떻게 됐을까요? 전쟁은 북이스라엘 병사 오십만 명이 죽으면서 남유다 아비얌의 대승이 됩니다. 대승. 승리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승리의 이유를 오늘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아멘. 아비얌이 잘해서가 아니라 다윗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견고하게 하신 거예요. 다윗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신 것입니다. 착각하면 안 되죠. 어, 아비얌이 잘해서가 아닙니다. 다윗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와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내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리라. 아멘. 어, 예수님 시대에도 내로남불이 있었습니다. 내로남불을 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 책망하셨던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은 종교인입니다. 율법 철저하게 지키고 제사드리고 기도드리고 말씀 줄줄이 외우고 대단하죠. 지금으로 따지면 예배 안 빠지고 헌금 십일조 철저하게 하고 성경 공부하고 교회에서 일하고 이러, 이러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안 사는 사람들 정죄합니다. 죄인이라고 하면서 사람 취급도 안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나는 저들과 같지 않습니다. 나는 구별된 의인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잘했냐? 아니에요. 그들은 구별된 척하지만, 의로운 척하지만 뒤에서는 똑같이 죄 지으면서 사는 거예요. 보일 때만 연기하는 거예요. 그들 속에는 악독이 가득했고요. 죄가 가득했고요. 여전히 그들이 돈, 돈을 사랑했고요. 어, 다른 사람 하나도 돕지 않으면서 나는 의롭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책망하십니다. 너에게 그렇게 큰 결점이 있는데 왜 그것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작은 흠 가지고 정죄하느냐? 왜 내로남불하느냐? 예수님 그렇게 책망하시죠. 내로남불의 결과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내로남불을 싫어하죠. 어떤 죄보다 이 내로남불을 크게 책망하셨습니다. 예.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들을 비판받을 거고 너희들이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들을 헤아림 받을 거다. 어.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네, 이렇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이 기도죠. 우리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남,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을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나, 어, 너를 정죄하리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라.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아멘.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예, 하나님은 절대 죄를 용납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예, 하나님이 용납하시는 게 있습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며 나오는 사람을 용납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보는 게 아니라 나의 모습을 보며 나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어, 우리는 죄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어, 나보다 조금 못한 누군가 함께, 내가 하는 것 하지 못하는 다른 사람과 함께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 저 사람보다는 내가 조금 더 잘한 것 같은데 나 잘했죠? 예, 그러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회개도 없습니다. 어, 잘못한 게 없으니까 돌이킬 필요도 없고 변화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예. 어, 그렇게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섭니다. 그런데 심판 앞에 설 때 어떻게 됩니까? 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네. 냉정하게 나를 봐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다른 사람의 죄 덜, 들출 거 없습니다. 다른 사람 잘못했다 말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이라고 스스로 고백할 때에 우리를 기다리시며 참아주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는데 정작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정죄하고 판단하고 다른 사람 미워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헌금하다 보면 내로남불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쉽습니다. 근데 여러분, 내로남불하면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인 척 하는 거죠. 여러분, 정직하게 나의 모습을 보고 우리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덮어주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아비얌을 나눴습니다. 이 아비얌이 잘한 것 같지만 어, 그의 고백이 맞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그의 삶은 여전히 죄인이었고 여전히 더 큰 죄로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 앞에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다른 사람의 연약함 덮어주고 사랑해주며 참아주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참아주시고 용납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렇게 나를 용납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도 용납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보다 나의 잘못을 먼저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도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사랑으로 품어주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